이어달리기 놀이. 달빛반과 별빛반의 이어달리기 시합. 각 반에서 뽑힌 네 명의 선수가 한 명씩 이어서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출발선에 있는 선수가 금성까지 달려 막대를 주면 금성 친구가 화성까지 달려 막대를 주고 화성 친구는 토성까지 달려 막대를 건네주면 토성 친구는 막대를 들고 도착점까지 달리는 거예요. 달빛반 친구들은 보름달 머리띠를, 별빛반 친구들은 별 머리띠를 하고 운동장에 모였어요. 한쪽 줄에는 달빛반 선수들이 출발선과 도착점에 한 명씩 서 있었지요. 다른 쪽 줄에도 별빛반 친구들이 서 있었고요. 은하수 선생님이
하나, 둘, 셋!
하고 총을 쏘자 모두 달려나갔어요. 힘내라 달빛! 잘한다 달빛! 달빛반 친구들이 소리를 치며 응원을 했어요.
아싸! 별빛, 별빛, 힘차게 달려라!
별빛반 친구들도 질세라 응원을 했지요. 달빛반과 별빛반 선수들이 금성에서 화성으로 다시 토성으로 막대를 건네주었어요. 응원 소리에 선수들은 더욱 열심히 달렸어요. 이제 토성에서 도착점으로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이겨라! 이겨라! 이겨라!
앞서고 뒤서고 아슬아슬. 누가 이겼냐고요? 그건 비밀.